안녕하세요. 한의원 두이비안 원장 이우정입니다. 편도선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아 하고 들여다봤을 때 정상적인 사람은 편도선 조직이 목구멍 안에서 이렇게 거의 보일랑 말랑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편도선염을 자주 하는 어린아이들의 경우, 또한 중고생의 경우에는 입 안을 들여다보면 정말 편도선이 이렇게 비후해져서 호도할 만한 크기의 편도선이 이렇게 목 안에서 보이는 거예요. 이러면 편도선염으로 자주 재발돼서 고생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커져 있으면 밤에 숨을 쉬면서 잠을 잘 때 기도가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숨이 답답해서 자꾸 입을 벌리고 숨을 쉬게 되는 경우 되죠. 그런 경우에 병원에서는 잦은 편도선염으로 고열로 고생하는 경우에 편도선 비대증이라 해서 편도 제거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굳이 제거 수술을 하지 않아도 반복적인 편도선 조직의 어혈을 제거하는 사혈의 방법으로 편도선염을 치료하게 되면 편도선의 부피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몇 번의 치료로 재발되는 그 편도선염을 훨씬 횟수를 줄이고 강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편도선 사혈하는 부위는, 침으로 사혈하는 부위는 이 부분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의외로 신경 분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침으로 찔러도 그렇게 통증이 많지 않습니다. 보통 재발되는 편도선염은 이제 한 번 처음에 이렇게 열이 나서 굉장히 침을 삼킬 때 아파서 오는 경우에도 사혈을 하게 되면 금방 침을 삼키면서 그 통증이 가라앉게 되고요. 반복적으로 한 4번 내지 5번 정도 치료하게 되면 더 이상 그 침 맞은 이후로는 편도선염이 잘 안 생겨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렇지만 편도선 그 4번, 5번의 사혈로 이 부피가 아예 이렇게 칼로 제거하는 것처럼 부피가 다 줄어들진 않죠. 반복적으로 선 조직이기 때문에 선 조직은 이렇게 피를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 기능을 담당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반복적으로 사혈을 하게 되면 아주 조금씩 안정적으로 풍선에 바람 빠지듯이 편도선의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굳이 수술이라는 방법으로 조직을 제거하고 아예 영구적으로 조직을 없애는 그런 수술이라는 방법으로 치료할 필요가 없겠죠. 우리 모두는 수술을 좀 두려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편도선의 경우에도 편도선 조직의 어혈을 제거하는 사혈의 방법으로 불과 수회의 방법으로 치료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런 방법으로 수술을 말리고 싶습니다.